여러분과 저는 어디서부터 힘을 얻는가? 그리스도인들이 부흥을 위한 힘을 어디서부터 얻을 것인가? 오늘 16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겠다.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승천하겠다. 승천하고 난 다음 너희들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주겠다. 그리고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주님이 하는 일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주의 영이 우리 속에 우리와 함께 위로부터 부어주실 때 우리가 상상도 못할 삶의 차원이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첫째는 사역의 규모와 기간을 가지고 볼 때, 두 번째로는 사역의 대상을 볼 때, 세 번째로는 사역의 방식을 볼 때, 양적으로 더 커지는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이 12절 이 9절 속에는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준비하신 모든 신령한 자원을 삶으로 경험하라는 뜻이 담겨 있는 것이에요. 이걸 우리가 왜 체험하지 못하는가? 주님이 주신 이 말씀을 그대로 믿고 성령님을 통하여 이걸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이런 마음의 자세가 약하니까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에요. 열왕기 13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화살들을 집으소서. 그 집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요아스가 엘리사를 진짜 의존했어요. 엘리사가 만약에 죽으면 자기가 어떻게 될까 생각하니까 요아스 왕이 기가 막혀가지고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라고 하냐면 이 화살은 구원의 화살이다. 이 구원의 화살을 가지고 땅을 치라고. 그러니까 요아스 왕이 땅을 몇 번 쳤어요? 세 번을 쳤어요. 엘리사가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왕이 대여섯 번을 쳐야 되는데, 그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생에 어렵고 부족한 게 많아도 5번 치고 6번 치고 됐으면 7번도 치고, 그럴 때 평범한 부부가 인생을 낭비하지 않게 되고, 그리고 평범한 부부가 사명을 가지고 자녀들을 믿음으로 키우게 되고, 자녀들을 토요 비전 새벽 예배에 데리고 나가지고 한 번, 두 번, 여섯 번 내려칠 때 그 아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에요. 어떤 경우에도 이 사명을 놓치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들을 변화시킬 거예요. 내년에는 우리가 마음 먹어가지고 적어도 10만 명을 작정하고, 그 다음에 20만 명을 작정하고 40만 명을 작정하고 100만 명을 작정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은혜 주시리라고 믿는 것이에요. 60대 이상도 7,000기도 용사, 40, 50대도 7,000기도 용사, 20, 30대도 7,000기도 용사.
10대하고 어린아이들도 7천 기도 용사. 사랑의 교회 2만 8천 명의 기도의 용사들이 생기기 시작하면 우리나라 부흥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내년까지 만 교회가 같이 합류해가지고 우리도 부족하지만 섬기는 마음으로 그 교회들마다 기도 용사들이 생기면 한국교회 부흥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구약에서는 성막의 등불을 끄지 말라고 그랬어요. 오늘 우리의 삶에 등불을 끄지 않는 것이 뭡니까? 그게 기도예요. 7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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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천 기도의 용사가 될 때 우리의 삶의 등불이 꺼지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인도가 있는 이 기도의 불을 꺼뜨리지 말라. 저와 여러분 한국교회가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가는 은혜의 초석을 든든히 내리는 놀라운 축복을 한 분 한 분 맞춤의 은혜로 허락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